안녕하세요. 행복한 미소입니다. 오늘은 방풍나물을 무쳐보려고 준비를 했는데 나물이 하우스에서 재배했기 때문에 부드럽고 연하기는 하지만 이렇게 끝부분에 보면은 질긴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만져보세요. 그럼 질긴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시고 이렇게 질긴 부분은 잘라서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물에 식초를 좀 붓고 한 두 번 정도만 식초물에 씻어서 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끓는 물에 방풍나물을 데쳐 보겠습니다. 봄이 오기는 오는 것 같아요. 나물 향이 아주 좋으네요. 시금치 삶는 것처럼 살짝 삶아주세요. 너무 오랫동안 삶으면 식감이 떨어져서 맛이 없으니까 살짝 숨만 죽이는 정도로 삶아주겠습니다. 알맞게 잘 삶아졌습니다. 한번 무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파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대파는 날거로 먹게 되니까 잘게 썰어주세요. 양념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된장 반 스푼, 고추장 반 스푼 넣고요. 마늘 티스푼으로 넣겠습니다. 파 넣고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매실을 사용하시는데 저는 매실을 담그지 않아요. 매실을 담그지 않고 개살구액을 조금만 넣겠습니다. 양념을 섞어 볼게요. 방풍나물이 한 주먹 정도 되니까 양념을 우선 적게 넣어서 버무리다가 싱거우면 간을 좀 추가로 하겠습니다. 나물을 꼭 짜서 이제 버무릴 텐데 나물을 너무 꼭 짜면 맛이 없어요. 나물을 한 80% 정도만, 100% 다 짜시면은 나물이 맛이 없으니까 한 80% 정도만 짜신다 생각하세요. 하시고 버무리셔야 부드럽고 좋습니다. 자, 한번 무쳐 볼게요. 지금 3월도 채 되지 않았는데 벌써 봄나물을 상에 올리게 되네요. 양념이 적당한 것 같아요. 한번 먹어봐야 알겠지만 간이 맞을 것 같아요. 한번 보겠습니다.
추가할 것도 없이 아주 간이 딱 떨어졌습니다. <laughs> 참 신기해요. 어쩜 이렇게 신기하게 제가 연습한 것도 아닌데 간이 이렇게 딱 떨어지는지 모르겠어요. 간이 아주 알맞게 잘 됐어요. 아주 맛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이제 깨소금, 들기름하고 참기름하고 같이 섞어서 한번 넣어 볼게요. 깨소금, 방풍나물이 쌉싸름하네요. 이렇게 막 이렇게 주무르시지 말고 살살 털어가면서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물의 형태도 망가지지 않고 상에 차려냈을 때 예뻐요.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맛있어요. <laughs> 전 방풍나물을 썩 좋아하지는 않는데 아주 쌉싸름하니 간이 그냥 딱 떨어지게 잘 맞춰져서 아주 맛있습니다. 한번 접시에 담아볼까요? 너무너무 간단한 방풍나물 무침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간이 맞춰졌어요. 굉장히 쉽지요? 굉장히 쉽습니다. <laughs> 아주 맛있게 잘 됐습니다. 저희들 오늘 아침은 이 방풍나물하고 고등어 조림하고 뭇국하고 해서 아주 맛있게 먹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